안녕하세요. 쑥키티비의 쑥입니다. 한 달 전에 올렸던 영상에서 봤던 장으로 여태 버텼어요. 그래서 제가 한 달 만에 한국장을 완전 무장을 하고 가고 있습니다. 한국장이 어, 그때도 안정적이었는데 오늘은 어떨까 좀 찍어보도록 할게요. 지금 한국장 다 보고 나왔는데요. 오, 이 마스크를 쓰고 지금 진짜 한, 한 시간 좀 두 시간 가까이 있으니까는 너무 어지럽고 구토나고 숨을 못 쉬겠고 쓰러질 것 같아가지고, 어후. 와, 이 마스크 쓰고서 어떻게 장시간 근무들을 하시는지 어우, 걱정된다 진짜. 장을 보다가 뭘 사야 될지 너, 몰라가지고 굉장히 힘들었네요. 장은 다 충부시장을 왔습니다. 왜? 문이 안 닫혀? 음, 역시 한국시장은 줄을 안 서도 들어갈 수 있군. 그제? <laughs> 역시 한국시장은 짱이야. 오빠, 나 교차로 좀 가져올게. 엄마, 어머니가 교차로 신문을 가져오라고 시키셔서 가지러 갑니다. 자, 이거는 미국의 정보들이, 미국 한인시장에 대한, 한인마켓에 대한 정보가 들어있는 신문이고요. 자, 이제 장보러 한번 들어가겠습니다. 왜 줄 서 있어? 왜 줄 서 있어? 쌀들, 어, 쌀 여유 있다. 한국 시장은 역시 여유가 있습니다. 아, 힘들어. 벌써 힘들어. 어떻게 미국장 보고 나니까. 음. 고구마 좀 사자. 야, 여긴 되게 안정적이지 않아? 왜 그럴까?
지금 한국장 다 보고 나왔는데요. 오, 이 마스크를 쓰고 지금 진짜 한, 한 시간 좀, 두 시간 가까이 있으니까는 너무 어지럽고 구토나고 숨을 못 쉬겠고 쓰러질 것 같아가지고, 어. 와, 이 마스크 쓰고서 어떻게 장시간 근무들을 하시는지, 어우, 걱정된다, 진짜. 장을 보다가 뭘 사야 될지 너, 몰라가지고 굉장히 힘들었네요. 장은 다 봤고요. 한국장은 굉장히 여유 있게 봤습니다. 미국장은 줄 서서 들어가야 되는데 한국장은 음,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고 물건도 충분했고요. 음, 잘 봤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